공과금부터 볼게요. 50페이지에 있는 공과금 보시면, 자, 공과금 손금 산입할 수도 있고 손금 불산입할 수도 있어요. 손금 산입하는 건 거기 보시는 것처럼 사계약상 의무 불이행이 있으면 그에 따른 지체상금이 있을 수 있어요. 일종의 연체이자 같은 건데 사계약인 거예요. 사계약. 이게 민간인들끼리 당연히 인정이 되고요. 연체이자도 인정이 되고, 원래 가산금은 인정이 안 되는 건데 연체가산금이라는 용어도 있어요. 그건 연체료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손금 인정되는 거고, 설령 그것이 국가랑 계약했다 하더라도 연체료 성격은 다 손금 인정이 됩니다. 그래서 교통유발부담금, 환경개선 부담금, 국유지 사용료 납부 지연으로 인한 연체료 있죠. 이런 것들 다 인정이 돼요. 근데 벌금 같은 경우는 인정이 안 되겠죠. 벌금, 과태료, 가산금, 폐수배출 부담금 이런 것들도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건강보험료법에 따라 징수하는 징수금이라고 돼 있죠. 일종의 가산금입니다. 가산금. 벌금도 인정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 기억하셔야 되는 게, 거기 맨 아래 두 번째 줄에 보면 장애인 고용 촉진 그 사례 있잖아요. 장애인 고용 촉진 직업재활법에 따라 납부하는 장애인 고용부담금 있죠. 이런 것들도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교통유발부담금은 손금 인정이 되지만 장애인 고용부담금은 인정되지 않아요. 교통유발부담금은 뭐냐면 백화점, 병원 이런 데 보면 사람이 많이 움직이잖아요. 유동인구가 많잖아요. 그런데 교통유발부담금을 줘요. 귀책 사유가 전혀 없어요. 그런데 장애인 고용부담금은 회사들은 일정 규모 이상이 되면 장애인을 의무 고용해야 되는데 그걸 지키지 않으면 일종의 벌금 비슷한 걸 내요. 그런 것들은 다 손금 불산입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손해배상금 있죠. 손해배상금은 원칙적으로 민사상 손해를 보상하는 거기 때문에 손금이 인정돼요. 그런데 이게 징벌적 손해배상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형사적인 책임을 민사법에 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징벌적 손해배상금은 손금으로 인정하지 않아요. 그래서 징벌적 배상의 대상이 되는 법률들이 있어요. 뭐 가맹사업에 관한 법률 뭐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실제 손해가 있고 그 초과 손해가 있을 거예요. 실제 손해를 배상하는 것까지는 손금이 인정되고 초과분에 대해서는 손금 인정되지 않아요. 그런데 징벌적 손해배상금으로 돈을 줬는데 얼마까지가 실제 손해고 얼마부터가 초과 손해를 지급하는 건지를 모르면 전체 금액 중에서 3분의 1을 실제 손해라고 보고 3분의 2는 초과 손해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 금액의 3분의 2는 손금 불산입하더라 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른쪽에 조세 가보겠습니다.
조세 중에서 손금으로 인정되는 것도 있고 손금 인정 안 되는 것들도 있어요. 손금 인정 안 되는 것들은 소득과 관련된 세금 있죠. 이런 것들은 손금 인정이 안 돼요. 손금에 인정되더라도 지출하는 당시 즉시 손금 인정해주는 경우가 있고요. 혹은 지출 당시에 자산의 취득 원가로 취급했다가 나중에 감가상각 혹은 처분 시에 손금 인정되는 항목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출연도에 손금 인정되는 건 첫 번째 보유세들은 다 인정이 돼요. 업무 관련 자산에 대한 보유세, 종합부동산세, 무슨 재산세 같은 거 인정이 돼요. 또는 부가가치세 매입세액 있죠. 그 매입세액 중에서 불공제되는 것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매입세액 자체는 손금이 인정이 안 돼요. 왜냐면 그거 다시 환급받는 거니까. 근데 불공제되는 것들 중에서 사업자의 귀책 사유가 없으면 손금 인정이 됩니다. 대표적인 게 접대비 관련 매입세액은 불공제하잖아요. 얘는 접대비로 의제해서 시부인 계산하면 될 거예요. 그다음 원가 산입 후 추후 손금 산입 있죠. 취등록세가 대표적인 경우예요. 그래서 취득세가 대표적인 경우고, 등록 면허세라는 건 되게 이례적인 거거든요. 그래서 그건 참고하시면 되고, 그리고 부가세 매입세액인데 토지 관련 매입세액은 매입세액 불공제 되잖아요. 그러면 걔는 토지의 취득 원가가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런 식으로 이해해 주시면 되고, 접대비 관련 매입세액은 접대비 시부인 계산 넣으면 되고, 내가 현물로 접대하는 경우가 있겠죠. 그걸 우리가 사업상 증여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사업상 증여면 부가세 간주 공급에 따라서 부가가치세를 스스로 낼 거 아니에요. 부가가치세라는 건 부담한 자의 손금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건 공급하는 자가 스스로 낼 거기 때문에 얘는 접대비에 포함시켜서 시부인 계산하면 될 겁니다. 손금 불산입되는 거, 소득에 대해서 부과되는 법인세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외국 납부세액공제 이제 더 이상 손금 산입이 안 되는 거죠. 원칙적으로 일단 손금은 인정되지 않을 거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부가가치세 매입세액이 공제된다라면 걔도 손금 인정이 안 될 거고, 불공제액 중에서 귀책 사유가 있으면 손금 부인할 겁니다. 그 다음에 개별소비세 이런 거 반출세인데요. 얘도 손금 인정이 안 돼요. 이건 좀 그냥 아 그런 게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보유세라도 업무 무관 자산과 관련된 보유세는 손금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각종 의무불이행으로 인해서 나오게 되는 가산세 등등도 손금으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넘겨보시고요. 부가가치세 매입세액이 이제 주요 쟁점이 되는데, 부가가치세 매입세액은요, 사업자의 귀책사유 여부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래서 귀책 사유가 있는 경우를 좀 보시면 되는데, 첫 번째가 사업과 무관한 업무 무관 관련 매입세액이 있을 거 아니에요. 걔는 매입세액 불공제 동시에 손금도 인정되지 않습니다. 이해하시겠죠? 두 번째, 세금 계산서 제대로 수취하지 않았다. 사업자의 귀책 사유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도 손금 인정되지 않고 매입세액도 불공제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매입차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제출하지 않았다. 이것도 마찬가지가 될 거고요. 사업자 등록 전 매입세액으로서 공제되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물론 과세기간 종료일부터 20일 이내 사업자 등록하면 기산일부터 역산해서 매입세 공제 가능하지만 그 전 것들은 안 될 거 아니야. 이런 것들 이해하시면 되고요. 비교해야 되는 게 뭐냐면 귀책사유가 없는 경우에 맨 아래 가보시면 영수증을 교부받은 거래분에 대한 매입세액 있죠. 저쪽 상대방이 뭐 간이과세자라서 영수증을 줄 수밖에 없어요. 아니면 소매업을 대상으로 하는 자라서 그냥 영수증 줬어요. 그건 사업자의 귀책사유가 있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얘는 영수증 공급받았기 때문에 매입세액 자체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공제 못 받았다고 할지라도 여기에 손금으로는 인정해준다. 그거 잘 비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